히어로즈오브더스톰 정크랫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목표는 사실 정크랫이 아니에요. 바로 이 할로윈 요겁니다. 요거. 저는 이걸 살 거예요. 이만큼요. 내 배틀코인이 얼마나 더 있지 근데? 64개. 5개 더. 오, 랩터 받았다. 자, 총 <laughs> 상자 개수가 애매한데. 하나, 둘, 셋, 넷. 자, 총 73개 상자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는 별로 기대 안 해요. 몇 개 갖고 싶은 거 있는데 영웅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건 스킨 말고. 돈은 최대한 안 쓸 거예요. 뭐 이게 할로윈 축제. 할로윈 축제는 할로윈 기간에만 나오는 그런 거겠죠? 오버워치처럼. 오! 전설이 하나. 아, 나이스. 그리고 지금 아, 뼈다귀 먹기가 나왔네. 뭐 타이커스. 아이고. 호박 붙어 있는 거 뭐 하나씩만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뭐. 근데 뭐 이모티콘 쓰지도 않지만. 아, 뭐, 아, 어머키! 머키 나왔구만. 머키 스킨 나왔네요. 아, 하나하나 깔 때도 좀 정성 들여서 까야겠다. 아! 오케이. 소리를 지르면서 까면 나와요. 다시 한번. 아, 이거 안 나오네. 메디브. 다시 한번. 후! 나와. 아. 얍! 아.
하, 명치에 한 방 먹였군.
미드니 안 끼네. 나와라, 이어. 아, 없는 것도 뭐, 없는 거 위주로 좀 많이 나오네요. 다시 한번. 나와라! 제발. 이거 어떻게 전투자극제도 이렇게 안 나오지? 오버워치 할 때처럼 턱으로 까보자. 턱으로! 아이씨, 뭐야. <laughs>
빛보다 빠른 클릭.
내 길은 내가 뚫는다.
빛나래 스킨 나왔구나. 좋아요. 전투자극제 좋아요. 나와라. 나! 트레이서 조상하다. 이걸로 바꿔야지. 주먹으로 세게. 아이씨. 아, 이거 방금 나왔잖아, 이거. 이것도 방금 나오고.
난 다시 살아나리라. 네 놈도 그럴 수 있겠느냐?
아니요, 전 그렇게 못합니다. 나와주세요. 영웅 2개. 가스로. 가증스러운 거. 조만간 제라투로 한번 해야겠구만.
탈 것 위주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아, 뭐야? 엥? 엥? 이거 아까 나오지 않았나? 다른 거였나? 색깔놀인가? 할로윈 스킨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파편 뭐예요? 나와라! 아씨. <laughs> 색깔놀이 짜증나네. 이러시면 안 되죠. 자, 하스스톤에다가 얼마나 질렀는데요. 그거에 대한 보상을 좀 히오스에 해주시지 않겠어요?
거부하긴.
아, <laughs> 거부하시겠다고요?
괜찮다, 침입자야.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이니까.
5만원 지른 게 실수였나요? 아, 노랑색 제발 나와줘요. 아, 크로미 싫은데.
하로가스의 소냐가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노란색, 보라색, 어우, 예, 보라색. 스프레이. 얍! 아! 아, 제발 할로윈 스킨 좀 나와줘요. 할로윈 스킨. 오케이! 할로윈 스킨. 와! 근데 할로윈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아. 탈 것이니까. 아, 어느새 절반가량을 깠네. 이건 뭐야? 이 개구리 스킨 계속 나와. 색깔놀이로 계속 나와. 나와라 제발. 보라색이라도 나와주세요. 보라색이라도. <clears throat> 보라색이라도 나와주세요. 보라색, 그렇지. 보라색. 아, <laughs> 배신자가. 크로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크로미 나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난 싸우고 싶다.
그래, 나도 그렇다. 나올 때가 됐는데. 보라색 나올 때가 됐는데.
충분한 가치가 있었어.
호박 초갈이다. 이거 갖고 싶었어. 나는 초갈을 하는 사람이니까. 아, 제발. 이런 식으로
선조들의 축복이 함께하길.
축복 안 주셔도 돼요. 예, 요걸로 주실래요? 상자로? 상자 보상으로 축복을 저에게 주시겠어요? 부탁합니다. 네. 그렇지.
특급.
아,
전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습니다.
제발 실망시켜주지 마세요. 실망하고 싶지 않아요. 하! 이 색깔 다 모았다. 아, 아바투르 절대 안 해. 아바투르 어려워. 어려워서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짠! 아, 크로미도 다 모은 것 같은데.
누가 감히?
뭐요? 끝까지 말씀하세요.
누가 감히?
끝이에요? 겸손하시네. 30개 남았어요. 아, 29개. 아, 28개. 전투자극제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루시우 또 나왔어. 개구리 루시우. 아, 우와, 나왔다리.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
그럼요. 저렇게 보상받네요. 아, 뭐 이제 뭐 편하게 까볼까? 뭐 얻고 싶은 것도 얻었으니까. 아, 뭐 이것도 뭐 아바투르인데 뭐 어때요? 안 쓸 거지만 할로윈은 받았네요.
아, 좋아요. 진짜 다 모았네. 루나라도 다 모으고. 아, 뭐, 아이, 발라도 나왔어요. 발라도 나왔으니까 발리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발리라. 발라 말고, 발라 말고 발리라. 누가 감히 또 나왔네.
누가 감히?
오버워치 전쟁 깃발. 나와라, 나와라. 오! 이게 뭐야? 아서스? 아서스. 오, 오, 아트록스. <laughs> 아트록스. 아트록스. <laughs> 18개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말퓨리온. 이쁘다, 이거. 다음에, 떠라! 아, 파란색 하나. 작아라. 그럴 수 있지. 나와라. 뿅. 아, 뭐, 하나 정도는 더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하나 정도는 더 나와도 되지.
명상의 시간을 가져라.
그래. 내가 지금까지 뭐가 아쉬웠는지. 아니요, 너무, 너무 욕심이 많았구나. 내가 욕심이 많았구나. 내가 욕심이 많았어. 그냥 나오는 거에 감사하자. 나오는 거에 감사하는 마음. 방금 나왔는데. <laughs> 나오는 거에 감사하는, 아, 좀만 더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정의는 질서로부터.
네, 질서 있게 행동할게요. 예, 전설까지 안 바래요. 영웅 바래요, 영웅. 그래. 발라, 발라. 발라 또 자주 하지. 10개 남았어요. 누더기 팩 말고 이거 사이코 누더기도 괜찮은데 전. 9개 남았어요. 아! 아! 아!
루시우 넌 그만 나와라 제발. 짠! 까면은 새로운 게 진짜 너무 새로운데 이건 다. 이런 거 말고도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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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막을 테면 막아보아라.
탈 것도 좋아요. 탈 것. 아! 저게 근데 오리지널인가? 이거 이제 스킨 바꿀 때 됐죠. 이걸로. 한밤. 이게 오리지널인가 보네. 근데 이것도 이쁘다. 뭔가 더 사람 같아가지고. 머리 날아가는 거 봐. <laughs> 머리 날리는 거 봐요. 칼에 걸렸어요. 원래 이렇게 머리가 길었니 너? 원래 길었구나. 이거 괜찮은걸? 자, 나머지 6개 까볼게요. 아, <laughs> 발라 이렇게 안 등장해도 되는데 등장할 거면 새로운 거 등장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카시아.
너의 무례함을 도저히 봐줄 수가 없구나.
니놈에게 명예 따위하고는 없군.
둘이 왜 그러세요? 둘이 좀 저한테 좀 악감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 눈을 누르면 되나? 눈! 눈은 아닌 것 같아. 아니, 눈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위에 촛불을 누르자. 촛불을 끄고 싶은 마음으로 딱 하면은 아이패드. <laughs> 아이패드. 아, 잠깐만요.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 남았는데. 콧구멍, 콧구멍! 나! 나 이대로 뭔가 아쉬워.
너 이따 주차장에서 나랑 얘기 좀 하자.
싫어. 아! 아!
아,
심지는 짧게, 명줄은 길게.
그래도 뭐 꽤 수확은 있었네요. 아씨. 아, 뭐 한번, 아, 시공석을 다섯, 와, 2400가루. 그렇지만 저는 한번 볼까요? 뭘 얻었는지. 잠깐만요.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 <laughs> 가지로 다 모았고요. 그레이메인 전설 하나. 이거 장갑이 이쁘네. 아, 이거 약간 헬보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얻었고, 전설 하나. 뭐든 이거 얻었죠? 이것도 얻었고, 두더기. 나 이거 비키니 이거 있었네? 도살자. 레오릭. 이거 전설 하나 얻었죠? 전설 2개 얻었고, 아, 레이너, 루나라모, 루시우. 아, 다 모은 것 같은데? 리빙도 꽤 많이 모았네. 머키, 메디블, 발라도 꽤 모았죠. 발리라도 하나 나오고, 하, 빛나래 이거. <laughs> 심각한데. 스랄, 스투코프, 실바나스, 에누베락, 알타, 진홍빛 정화자 나오고, 또 나왔나? 신관, 아바트루. 이거 뭐야? 입 안에, 아, 이게 쓰고 있는 거구나. 그냥 개징그럽다 진짜.
충분하지 않음. 개선 가능.
아, 넌 싫어.
이제 당신을 섬김.
싫어. 싫어. 나 섬기지 마. 이거 아트록스. <laughs> 아우리엘도 나오고 1, 2단도 나오고, 자가라 색깔놀이 하고, 제라툴, 박랑무사. 예, 밤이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줄 줄진, 카라짐. 카라짐도 나왔네. 카시아, 켈타스, 크로미 많이 모았다. 티란데 이거 홀스타트, 프로비우스, 조갈, 탈것.
보유한 탈것. 지옥의 악마의 지옥마. 악마의 지옥마. 라인 맞춘 것 같은데. 야스 호드의 광포한 늑대. 네, 뭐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많이 모았네요. 발리라나 좀 한판 해봐야겠어. 그럼 안녕!